안녕하세요. 공시줍줍을 하고 있는 비즈니스워치 박수익 기자입니다. 이번 주에 공모주 청약을 진행하기로 했던 SK쉴더스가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결과 부진한 성적표를 받으면서 결국 상장을 취소했습니다. SK쉴더스 청약은 물 건너갔지만 아직 유효한 공모 청약이 4개나 남아 있습니다. 태림페이퍼, 원스토어, 가온칩스, 마스턴프리미어리츠 1호가 공모주 청약을 실시합니다. 먼저 태림페이퍼입니다. 골판지 원재료와 골판지 상자를 만드는 곳인데요. 태림페이퍼는 월화의 수요 예측, 화요일에 공모가 확정, 그리고 목금에 청약을 실시합니다. 희망 공모 가격은 19,000원에서 22,000원을 제시했는데 비슷한 사업을 하는 아시아제지, 대형포장, 삼보판지 세 곳과 비교해서 희망 공모가를 결정했습니다. 두 번째는 SK그룹 계열사이자 SK텔레콤이 최대 주주로 있는 원스토어입니다. 원스토어는 태림페이퍼와 똑같은 일정으로 월화 수요 예측, 수요일 확정 공모가 발표, 그리고 목요일과 금요일 이틀에 걸쳐 청약을 진행합니다. 이동통신 3사의 통합 앱스토어인 원스토어가 하는 일은 개발 회사들이 만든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앱 개발 회사와 휴대폰 이용자 사이에서 앱 판매 중개를 하고 그 수수료로 먹고 사는 회사죠. 다른 사업도 하지만 작년에 이러한 수수료로 확보한 매출이 전체의 63%에 달합니다. 원스토어는 희망 공모 가격을 34,300원에서 41,700원으로 제시했는데 희망 공모 가격 결정을 위해 비교 대상으로 삼은 곳은 중국의 텐센트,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넥슨 네 곳입니다. 비교한 회사들은 단순한 플랫폼 사업을 넘어 SNS나 콘텐츠 자체 제작, 게임 제작 등 더 다양한 분야의 사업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앱 판매 수수료 위주로 돈을 버는 원스토어가 비교 대상으로 삼는 것이 적절한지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원스토어 공모주 청약을 고민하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11일 오후에 나오는 수요 예측 결과 및 확정 공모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가온칩스입니다. 시스템 반도체 설계 디자인을 하는 곳으로 삼성전자 출신의 임원들이 회사를 나와 2012년 설립을 했고 삼성전자 반도체 제조를 전담하는 파운드리 사업부의 핵심 파트너사라고 합니다. 가온칩스는 희망 공모 가격을 11,000원에서 13,000원으로 제시한 상태에서 지난주 수요 예측을 실시했는데 결과가 좋게 나오면서 최종 공모 가격을 희망밴드 상단보다 큰 14,000원으로 확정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수요 예측에서 부진한 성적표를 받고 상장 계획을 취소한 SK쉴더스와 대조적인 상황이죠. 가온칩스는 기관투자 수요 예측에서 경쟁률 1847대 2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코스닥 시장 평균 수요예측 경쟁률을 훌쩍 뛰어넘었고요. 다만 기관투자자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14.7%로 다소 낮다는 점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온칩스는 이번 주 수요일과 목요일 대신증권을 통해서 청약을 진행합니다. 마지막 청약 일정은 마스턴프리미어리츠 1호인데요. 10일과 13일 삼성증권에서 청약을 진행합니다. 리츠의 공모가는 5,000원으로 정해져 있다는 점 공시줍줍 애독자분들이라면 잘 아시죠? 마지막으로 의무 보유 확약 해제 일정도 살펴보겠습니다. 아셈스, 디어유, 지오엘리멘트, 신한스펙 9호, 신영스펙 7호, 4x4까지 많은 회사들의 의무보유 확약 일정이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들 기업의 공통점은 모두 공모가보다 주가가 올랐다는 사실이고요. 특히 DOU는 상장 전 투자했던 일본 에브리싱과 DOU 관계회사인 SM스튜디오스, JYP 엔터테인먼트 소속 임원들의 보유 주식 95만 주도 추가로 보호 예수에서 풀립니다. 따라서 DOU의 의무보유 확약 해제 물량은 총 180만 주로 총 발행 주식수의 9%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4x4 역시 상장 후 첫 해제 일정이 다가오는 만큼 아직 공모주를 보유 중인 투자자들은 일정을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5월 둘째 주 공모주 일정을 알아봤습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새로운 한 주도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